네, 안녕하십니까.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. 인사드립니다. 예, 오늘 제가 의령읍에 나왔습니다. 의령읍 중심지 인근에 밭과 그에 붙어있는 임야를 갖다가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는데요. 지금 그림에 보고 계시는 이 땅이 오늘 소개해드릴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물건의 제목부터 설명이 나올 것 같으면은 전과 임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붙어 있습니다. 저는 1300평 정도 되고 임야는 3700평 정도 되는 이런 땅이 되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래서 뭐 개발을 해서 모든 용도를 갖다가 다양하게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는 아주 용도지역이 좋은 이런 토지입니다. 그리고 의령읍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. 여기서 뭐 도보로도 한 5분 정도 가면은 의령읍 중심지가 이렇게 나오는 곳인데요. 그리고 이 도로도 상당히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아스팔트 2차선 도로입니다. 2차선 도로 옆으로 해서 조그만 구거가 있습니다. 구거 건너편에 요 밑에 컨테이너가 지금 놓여 있는 요 밭입니다. 밭이 한 1300평 되고 그 뒤에 붙어 있는 임야가 뭐 고도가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. 임야 옆으로 해서 차가 올라갈 수 있게끔 도로를 다 이렇게 닦아 놨습니다. 지금은 6월이 돼서 풀이 좀 나서 좀 올라가기가 그런데 폭이 한 5m 정도 되는 폭으로 해서 지그재그로 해서 저 정상까지, 저 보시면 나무 송림이 울창한 저기 이제 정상인데요. 저 밑에까지 차량이 진입이 가능합니다. 진입하는 도로는 저기 보시면은 요 구구 옆에 저 창고 같은 게 보이는데 창고 옆으로 해서 저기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. 폭이 아주 넓은 다리가 있는데요. 그걸로 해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정상까지 이렇게 차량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 다방면으로 이런 땅이지만은 뭐 여기 좀 적당한 것을 추천해 드린다면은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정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밑에 한 1300평 정도 되는 곳에 뭐 계획관리지역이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. 밑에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을 갖다가 1400평 정도 되는 요 평평한 땅에 짓고 뒤편에는 조금 전에 설명 올렸다시피 도로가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뒤에 산보 삼아 이렇게 거닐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뒤에 여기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저기 벤치도 좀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면 저 정상에서 바라다 보는 아주 이런 운치도 있는 풍광도 좋습니다. 그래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이런 용도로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자, 좀 전에 설명 올렸다시피 도로입니다. 도로 폭이 뭐 한 8에서 10m 정도 되는 아스팔트 도로 옆으로 구거가 있습니다만은, 요 구거 옆으로 해서요, 지금 세면 포장 도로가 이렇게 나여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내 땅으로서 이렇게 들어가는 진입로가 지금 되어 있는데요. 그렇지 않으면 저 중간점으로 해서 다리를 새로 한 개 허가를 받아서 놓으면 됩니다. 옆으로 가지 않고 저쪽으로 해서 들어가면서 뭐 한 1300평 되는 곳에 건물 짓고 주차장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이런 면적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구상을 하셔가지고 도로가 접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굳이 기존 있는 도로에 구애받지 말고 편하신 대로 도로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멀찌감치 좀 밑에서 요 밭과 붙어있는 임야를 갖다 이렇게 지금 설명에 올리고 있습니다. 저 하천 옆으로 해서 길게 저까지 한 200m 정도 길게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. 밑으로는 전 밭이 이렇게 있고 그 옆으로 해서 임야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저쪽에 보이는 도로변 옆에 창고가 보이는데 그쪽으로 해서 그쪽이 마지막 끝지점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오른쪽이 요 임야입니다. 보시면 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이것을 갖다가 개발 허가를 내서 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. 괜찮은 나무는 좀 놔두고 지금 보시면은 저 맨 정상 쪽에 소나무, 좋은 소나무가 좀 있고 그 중간중간에는 전부 잡나무이기 때문에 이게 다 개간된 이런 산입니다. 뭐 밤나무도 좀 있고 이런데요. 조금 이것을 갖다가 아름답게 꾸미면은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으로서 이렇게 활용을 하면은 뒤 배경이 아주 좋기 때문에 산보 삼아 거닐 수 있는 이런 나지막한 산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물건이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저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보면 이제 요 다리인데요. 다리가 한쪽 끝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요 이제 하천 구거가 여기 있습니다. 하천 옆으로 해서 이제 다리를 만들어 놨고요. 자, 요거로 해서 이제 바로 요 시멘 포장 도로인데 도로 옆으로 해서 내 밭입니다. 밭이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. 입구에 컨테이너 한 동이 있습니다. 요 밭인데요. 지금 관리가 안 돼서 그냥 자풀이 이렇게 무성합니다. 상당히 한 1300평 정도 되는 요 밭입니다. 저 우쪽으로 해서는 이제 임야가 되겠고요. 요 밭이 요 위에도 일부 밭이 있습니다. 약간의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밭인데 우쪽에는 포크레인으로 잡을 걷어내고 싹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아주 오히려 뭐 완전한 평지보다는 조금 단성이 있는 이런 밭이 오히려 사용하기가 용도면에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도로가 이렇게 쭉 접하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. 그래서 한 번 더 설명 올리지만은 전봇대가 바로 옆에 있고 수도가 다 들어옵니다. 그 중간점을 해서 다리를 새로 이제 허가를 맡아서 놓으면은 한쪽 끝으로 들어오지 않고 저 중간으로 해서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요것도 위에 밭입니다. 요 보시면 조금 전에 설명 올렸다시피 조금 단층이나 요 위에 요것도 밭인데요.
이쪽 밭에는 조금 높기 때문에 방벽을 쌓아놨습니다. 보시면은 세면 돌로 해서 이렇게 방벽을 쌓아놓은 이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밭입니다. 1300명 속하는 밭입니다. 요거까지 밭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요까지 방벽이 쌓여져 있는 요 위에까지 저 위에 조금 높은 밭입니다. 좀 저곳은 낮은 밭이고요. 필지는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저쪽에 보시면은 잣나무, 뭐 밤나무 같은 게 조금 보이는데 저 위에 쪽에 이제 임야가 되겠습니다. 저쪽으로 해서 우측으로 임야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쪽 도로면에서 내 밭과 저 임야를 갖다 이렇게 소개 올렸는데 저쪽 반대편으로 가서 그쪽 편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조금 전 저쪽 끝에서 설명해 올렸습니다. 저쪽 끝에 다리 끝에서 설명을 올리는데 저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한 150에서 200m 정도 됩니다. 그 옆으로 해서 요 임야고 저 밑에서 밭이 있다는 것을 설명해 올렸습니다. 그래서 산으로 임야로 올라가는 요 다리가 이쪽에 놓여 있습니다. 요 보시면은 아주 폭이 한 10m 정도 되는 요 다리인데요. 다리가 잘 놓여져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 차가 이렇게 올라갑니다. 지금 주인님께서 관리가 조금 안 돼서 이쪽에 지금 비포장입니다만 이쪽에 차가 충분히 올라갑니다. 폭이 한 5m 정도 되는 요 폭으로 해서 저 정상까지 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다면 여기에 세면 포장을 하면 오히려 뭐 차량이 정상까지 올라가는 데는 뭐 비포장보다는 훨씬 수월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레미콘을 좀 불러가지고 요 내 땅이니까 도로를 갖다가 이렇게 좀 더 따듬어서 포장을 하시면은 차량이 정상까지 올라가는 데는 훨씬 용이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쪽 끄트머리에서 지금 설명을 올렸습니다. 자, 요 보시면은 요 조그만 구거 하천을 갖다가 건너는 다리 폭이 아주 넓습니다. 폭이 한 10m 정도 되는 요 다리를 건너서 우측으로 해서 이렇게 임야로 올라가는 요 길이 있다는 것을 직접 여기 현장에 와서 설명해 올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해 올리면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의령읍 바로 근접하고 있는 밭과 임야를 소개 올렸습니다. 밭과 임야가 이렇게 붙어 있는 요런 건데, 밭은 한 1300평 정도 되고 임야는 한 2400평 정도 되는 요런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으로서 활용을 하면 좋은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인 도로 사정도 아주 좋고 주변 인프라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 뭐 군복 IC까지도 차량을 10분 정도, 15분 정도 하면 도달할 수 있고, 바로 앞에 수도가 바로 지나가고 좀 멀리 떨어진 곳에 마을이 있고 이러기 때문에 기반시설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전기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요양원이나 요양시설을 갖다가 지어가지고 이 산을 갖다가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런 물건을 소개 올렸습니다. 자, 유튜브 가족 여러분, 6월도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본격적인 여름의 시작입니다. 한낮에는 상당히 더운 날씨를 느끼는 요즘입니다. 항상 유튜브 가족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여름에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